옛날에 예전에 그랬죠. 제가 이제 저 선수생활할 때 엘지에서 선수생활할 때 봉중근 투수가 그랬었죠.
음. 아, 봉크라이.
뭐 봉, 어, 봉중근 선수가 등판만 하면 점수가 안 난대.
네, 맞아요.
그럼 우리가 내기 싫어서 안 내나?
어, 그쵸.
어, 그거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어, 운이 좀 많이 좀 작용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하여튼 어쨌든 아니면은 뭐 봉중근 선수가 등판을 했을 때 어, 상대 이제 뭐 외국인 선수나 국내 일, 이 선발급하고 어, 붙는 경우들도 좀 많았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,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운영하는데 예전에 아, 봉중근이었나 아마 그랬을 거야.
음, 그렇죠. 음. 네. 사실
인성형이 주장할 때였나? 하도 점수가 안 나가지고 어, 그 카드를 줬어요.
네. 네. 그,
식사하라고 혼자 한도 정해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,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넘기지 말라고 어 해서 어, 소고기 좀 먹으라고.
아, 아, 그렇구나. 그렇게라도 좀 이제 달래주는 거죠, 그죠?
그러니까 이거 약간 위트 있게 그냥 그 순간 그냥 재밌게 기분 전환을 하라라는 뜻에서 그- 그러려면 이게 선수단 상조회 회비를 쓰는 거기 때문에 다 알아야 된단 말이야.
예. 예. 네. 동의가, 동화, 동의가 있었다는 거네, 그죠?
어, 동의를 당연히 해야죠.
아,
당연히 동의가 해야지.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어린 친구들한테는 뭐 얘기해봐야 이렇게 한다 그러면 네 이러지.
예. 예, 예, 예.
이제 형들이 이제 뭐 그래서 아, 그 정도는 해줄 만하다 <laughs> 해가지고 어 아니 그냥 안 받았지.
아, 그래, 그래. <laughs> 우리 미안한 마음도 좀 있고, 그죠? 네.
근데 연봉도 그때 봉중근이 되게 높을 때라서 안 받을 때였는데 그 정도로 많이 신경을 쓴다.
아, 하긴, 하긴, 맞아, 맞아. 그래, 그래.